네, 보양식 하면 떠오르는 흑염소. 자, 작정하고 정말 우리 아이 낳고 나서 먹었던 정말 그 귀한 흑염소를 이제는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쇼 승리하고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김태우입니다.
네.
그리고 믿음 가는 원장님, 우리 윤홍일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와우흑구의 윤홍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마 방송에서 또 많이 뵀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친숙하게 또 함께 해주실 텐데 오늘 좋은 말씀 저희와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그럼요. 네.
자, 지금 이 시기가 이제 입추가 지났더라고요. 근데 말복이 있어요. 이게 참 우리 선조들이 대단한 게 이게 입추를 딱 겪으면서 건강을 준비하라는 신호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복에 그 말복더위 딱 겪으면서 정말 지치고 힘들었던 그 내 몸을 이제는 좀 다스리고 추스려야 될 때가 지금부터 시작되는 시점인 것 같은데, 자, 우리 보양식 하면 또 흑염소잖아요.
네.
그 흑염소.
그쵸.
진짜 이 시기에 특별히 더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가 진짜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네.
저희 아마 시중에서 뭐 내가 어디에서 알아봤어요, 알아봤어요 하셨던 그런 가격과는 좀 특별한 가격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맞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미 알아보시고 너무나 유명하실 텐데 들어가는 성분도 꼼꼼하게 보시고요. 가격까지 꼭 좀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100% 국내산 흑염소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100% 국내산 달팽이로 조금 더운 기운까지 싹 잡아드렸고요. 21가지 전통 원료, 보통 15에서 한 88개 보셨을 텐데 21가지 전통 원료 들어갔습니다. 근데 가격을 보시면 8박스 240포를 가져가시는데 한 달에 28,000원대, 그리고 120포를 가져가시는데 29,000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왕이라면 오래 드실 거라면 구성 1번으로 함께 하시고요. 가격 비교를 해봤더니 어머, 한 포당 709원꼴.
네.
지금 아메리카노 아이스 한 잔만 보신다 할지라도 1,500원, 2,000원 아무리 싸게 잡아도 그렇거든요. 지금 흑염소를 가져가시는데 한 포당 709원꼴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 흑염소를 이제 흑염소와 함께 저희 달팽이까지 함께해서 정말 특별한 흑염소 진액으로 만나시는데 10% 할인까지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더위에 많이 지쳐 있고요.
지쳐있죠.
그리고 이제 날은 갑자기 확 변할 거란 말이에요. 가을을 또 준비를, 환절기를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가 또 지금인데 요 시점에 사실 1년 365일 늘 우리는 내 몸을 생각해서 건강한 걸 찾아야 되지만 흑염소를 꼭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원장님?
네, 와우거는 흑염소 진액입니다.
네.
제가 좀 자랑을 하면은요, 다른 흑염소 진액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네.
제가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켜드렸고요. 자, 첫 번째는요, 100일간 칡을 먹여서 키웠습니다. 뽕잎은 기본적으로 21가지 전통 재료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 저희가 달팽이를 넣었어요.
아.
달팽이는 콘드로이친 황산염 또는 황산 콘드로이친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콘드로이친과 콘드로이친 사이에 유황이 들어가 있는 게 콘드로이친 황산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정말 자신 있게 와우흑고가 정말 진한 흑염소 진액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질문하신 게 뭐냐면
맞습니다. 네. 네.
네.
입추가 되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말복 초서가 되는데 우리가 추위를 대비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제가 처음에 공부할 때 한읍열산이라는 얘기를 책에서 봤어요.
아.
의학 입문에 있는 책에 이제 나오는 구절인데 처음에는 정말 이게 무슨 얘기인가 했어요. 찰 한자, 추우면 읍, 운다.
네.
왜 울까?
아.
열, 뜨거우면 산, 잘 퍼진다. 근데 이게 고민을 고민을 거쳐서 한자 사전 많이 뒤지고 했더니 그 울읍자가 가로막을 삽자랑 같은 그런 어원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
울읍자는 가로막는다. 즉 날씨가 추워지면은 여러분 몸의 흐름이 막혀요.
어.
시리고 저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자주 오실 거예요. 자, 그걸 어떻게 해야 된다?
음.
흑염소 진액으로 데워주셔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자, 이게 사실 우리가 어릴 때 제가 알기로는 저도 아이 낳고 나서 이제 흑염소를 찾았던 어머니가 챙겨주셨던 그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 흑염소를 그때만 사실은 귀하니까 먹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여성분들한테 흑염소 꼭 필요하다, 꼭 챙겨 먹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제일 몸이 힘들 때, 진짜 제일 내가 가장 힘을 많이 썼을 때, 그럴 때 먹었던 게 흑염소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이렇게 좋은 가격이라면 사실 늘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실제로 이게 여성분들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 숙종의 보양식 중 하나라고 했던 게 바로 흑염소입니다.
오.
이게 남녀노소 누구나 드시는 게 바로 흑염소. 근데 그 흑염소, 자, 오늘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100% 국내산 흑염소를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국내산 흑염소도 사실은 굉장히 귀하고 또 좋은 원료이기도 하지만 정말 특이한 게 칡을 먹고 자란 또 흑염소로 일부러 칡을 먹여서 길렀다는 거죠.
네. 와.
맞습니다.
네.
일부러 칡을 먹였어요.
네.
제가 공부할 때 갈근, 간평, 선해기라는 게 갈근이 칡이거든요. 그
네.
네.
조문이 있어요. 해기, 기육을 잘 풀어낸다.
어.
자, 맛이 좋으려면 우리 고기가 부드러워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렇죠. 흑염소는 근데 워낙 활력이 좋고 기운 센 놈들이라서 산을 막 뛰어다녀요. 이제 그런 아이들의 근육을 좀 풀어낼 수 있는 게 칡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칡을 선택을 했고요. 물론 칡에는 너무나 많은 영양성분이 들어있죠.
그쵸.
그 영양성분과 함께 맛을 잡으려고 제가 칡을 먹여서 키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자, 거기에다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사실 이 흑염소 자체의 영양도 뭐 칼슘도 풍부합니다.
네.
단백질도 풍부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고단백, 저지방이라는 걸 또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에 또 달팽이까지. 지금 제품명을 보시면 와우흑고잖아요. 이 와우라는 게 바로 달팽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와우가 달팽이고요. 달팽이는 이게 보통 생후 5개월에서 6개월 된 아이를 저희가 선택을 했는데요.
네.
유럽에서는 진미 재료로 들어가잖아요.
네.
그리고 일본에서는 그 자연강장 재료로 많이 남성들이 선호하는데요. 자, 달팽이는요, 자기 몸에 200배나 되는 그런 껍질, 집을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 아이들의 활력은 정말 대단하고요.
오.
그리고 제가 이 아이를 선택한 이유는 산성질이에요. 그래서 흑염소의 아주 더운 성질을 살짝 부드럽게 감싸줄 수 있는 찰떡궁합 재료이기 때문에 제가 달팽이를 선택도 했고요. 그리고 이 달팽이에는 콘드로이친 황산이 들어있죠. 아까 말씀드린 그 콘드로이친과 콘드로이친 사이에 유황이 들어있는 그런 구조식을 가지고 있는 성분이 있고 뮤신이 들어있어요.
네.
이
아.
아.
뮤신은 달팽이가 상처가 났을 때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게 뮤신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제로 이 진짜 좋은 성분들을 다 모아서 저희 설계를 딱 해주셨는데 정말 잘 만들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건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게 딱 따라서 드시거나 하실 때 느끼실 거예요.
네.
보시면 아니 뭐 이렇게 뜨거나 뭔가 남아있거나 하는 게 없이 굉장히 맑은 거 보이세요? 맑고 깨끗한 거?
오.
일단 보이시죠? 이렇게 맑고 깨끗하게 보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와우 거예요. 근데 맛까지도 제가 이걸 요즘 매일 먹고 있거든요.
네.
근데 맛까지도
사실은 맛이 너무 진하거나 특별하게 향이 튀게 되면은 우리 애들은 잘 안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저 역시도 안 먹을 거예요. 맛이 좋지 않다면. 근데 마치 진한 전통차를 마시는 것처럼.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뭐 남아있거나 기름이 뜨거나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그쵸?
정말 잘 만들었어요. 진짜 굉장히 여과를 잘해서 오랜 시간 끓이고 정말 고아서 정말 그 전통적인 방법을 통해서 만들어냄과 동시에 거기에 걸러지는 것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잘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맛에 대해서는 뭐 비린 맛을 느낀다거나 진짜 제가 예전에 걱정해서 제가 먹었던 그런 맛이 아니라 정말 맛을 잘 잡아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또 이유가 있는 게 이 안에 여러 가지 배합들을 통해서 21가지의 전통 원료가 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요. 맞습니다. 100% 뭐 흑염소와 100% 달팽이뿐만 아니라 전통 원료를 보면 보통 내가 먹었던 거, 내가 어디 가서 지으려고 했더니 15가지에서 18가지면 충분합니다. 많이 보셨을 거거든요. 저희 21가지의 전통 원료가 들어가면서도 이 가격을 맞춰냈고요. 심지어 중요한 건 운동하시는 분들이 어머 칼로리 같은 게 좀 걱정됩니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한 포당 17칼로리니까 공부하는 우리 애들부터 시작해서 아유 오늘 비 오는데 기력이 딸린다는 우리 부모님 연세 때까지 다양하게 드셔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도 방송 직전에 이거 저희 아이 먹어도 돼요? <laughs> 물어봤는데 자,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딱 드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와우흑고 흑염소 진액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정말 우리가 건강을 잘 다스려야지 겨울도 나고요. 그리고 또 다음 해를 맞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가을, 겨울, 환절기에 진짜 내 몸 잘 챙기시려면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되고 말복도 있잖아요. 말복 때 정말 비싼 삼계탕 한번 드시는 거 물론 좋습니다만 오늘 이렇게 꾸준하게 챙겨가실 수 있고 온 가족 다 드실 수 있는 걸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격까지 정말 좋아요.
네.
사실 내가 흑염소 진액을 사야지 하면 정말 가격대가 높아서 망설였는데.
한번 살 때마다 손 떨린다는 얘기가 뭔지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오늘 홈앤쇼핑과 함께 하시면 진짜 좋은 가격인 거 아실 거거든요. 지금 240포 8박스를 가져가십니다. 240포를 한 달에 나눠냈더니 28,000원대입니다. 여러분 치킨 한 마리만 시켜도요. 사이드 메뉴 시키면 3만 원 훌쩍 넘어가거든요. 240포 한 달에 28,000원대, 120포 가져가셔도 29,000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텐데 한 포 한 포 드신다 할지라도 가격적인 부담 없게끔 한 포당 709원꼴로 맞춰드리겠습니다. 대신 방송에서만, 방송 끝나고 나면 이런 가격과 구성으로 못 만나보시니까 방송 보셨을 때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려 흑염소 추출액이 70% 그리고 육고를 통째로 넣어서 이렇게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해드렸으니까 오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앱으로 들어오시면 즉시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선택하시고요. 온 가족을 위해서 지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건강에 좋은 정통의 배합비로 제가 직접 배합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관리만 잘하시면 좋은 시절 활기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100세까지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언제부터 내 주위엔 사람이 많네. 친구 친구 하기 전에 네 이름을 말해봐. 거짓말이 아니야. 도대체 넌 누구야? 악수 아니 키스를 해도 다를 건 없어. 모두 비슷하면서도 알고 있다는 듯이 다 같은 말투로 나를 대하네. 오해를 하네. 내 여자친구는 친구도 여자도 둘 다 맞는 것 같은데 내 친구가 맞다는 사람들 모두 다 틀린 것 같아. 내 여자친구는 친구도 둘 다 맞는 것 같은데 친구가 맞다는 사람들 모두 다 틀린 것 같아.
네, 자, 지금 주문하고 계신 분들, 함께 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제 많이 우리가 듣는 얘기가 있잖아요. 뭐, 아이 낳고 나서 먹어야 된다. 그리고 조금 전에 원장님도 얘기하셨지만, 저희와 함께 막 얘기하면서 40 전까지 3마리를 먹어야 된다.
네.
<laughs> 흑염소 3마리를 먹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셨는데, 근데 지금 뭐 요새는 나이가 사실 예전보다 평균 수명이 훨씬 길어졌기 때문에 그냥 계속 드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맞아요.
<laughs> 네.
네, 예전에는 속설에 여자 나이 40 되기 전에 흑염소 3마리 드셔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할머니가 환갑 좀 넘어가서 돌아가셨는데 지금의 85, 80 되신 어르신들 보면 저희 할머니 때보다 더 젊어요. 더 활력이 있고.
그쵸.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나이 40 되기 전에 3마리 드시고 80 되시기 전에 또 3마리 드셔라.
네.
3 플러스 3 이렇게 드시면 건강해지실 겁니다.
<laughs> 그럼요. 자, 건강에 이렇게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흑염소 뭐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얼마나 좋은지. 사실 너무 귀하고 너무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정말 벼랑 끝을 산을 뛰어다니는 게 흑염소. 그래서 그 흑염소를 보면 이제 그 힘이 막 저절로 느껴질 정도인데 그 힘을 우리가 좀 가져올 수, 자연의 힘을 가지고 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쵸.
여기에다가 흑염소와 함께 그 흑염소에도 사실 좋은 영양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그 흑염소와 함께 이 달팽이의 영양까지도 같이 가져갈 수 있다?
네, 그렇죠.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 흑염소에 특별한 영향이 있죠. 네.
흑염소는 아라키돈산이 들어있고요.
네.
네.
리놀렌산, 리놀레산 이런 불포화 지방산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라키돈산은 단백질 생성 분해에 관여하는 성분이고요. 우리 그 남자분들도 그렇지만 어르신들도 근육량을 유지를 하셔야 돼요.
네.
그러려면 이 아라키돈산이 좀 필요하시고요. 이 근육량을 유지하셔야만 건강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드시면 드실수록 허벅지, 엉덩이에 근육이 짱짱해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야 안 아프시고 오래 사실 수 있어요.
<laughs>
아.
네.
건강 수명이 중요합니다. 자산 수명이라는 건 있어요.
그쵸, 그쵸.
자산 수명. 오래 사시는 동안 쓸 용돈이 좀 충분해야 돼요.
네.
그런데 건강 수명이 있어요. 오래 사시는 동안 안 아프셔야 돼요.
그쵸.
그래야 활력 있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활력 있게 정말 우리가 내가 살아가는 동안 정말 기운차게 이렇게 사시려고 좋은 거 많이 챙겨 드시는 거잖아요. 보양식도 그래서 챙겨 드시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한 번 먹고 끝나는 그런 보양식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꾸준하게 드시는 거죠. 지금 오늘 8개월분을 가져가시게 되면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금 8개월 후 내년까지, 그러니까 내년 겨울까지 쭉 드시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봄을 맞이했을 때 우리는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네. 그쵸, 내년.
자, 기대해 보시면서 선택을 하시되, 자, 지금 한 달에 2만 원대잖아요.
그럼요. 지금 8박스 8개월치를 가져가시는데 한 달에 28,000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지금 4개월치도 한 달에 29,000원대인데 어차피 드실 거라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100세 시대입니다 라고 하셨잖아요.
8개월치를 선택하시고요. 내년 여름은 올 여름과 조금 달라져야겠다 그런 기대감으로 시작하셨으면 좋겠거든요. 대신 방송 안에서만 이렇게 열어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한 포당 709원꼴로 맞춰드리겠습니다.
Hey, girl, it's all over town, so how comes I'm the last to find out that you're leaving with some other guy? Help me understand why, oh why? Tell me what he does for you. Is there something that I didn't do? All those late nights I left you alone. I was working, but I happy home. And then I come to find out that you're about to walk out, baby. Why do you give me such a hard time? I know he said he loves you more than I. That's a lie. Let me change your mind. Ooh, oh, oh, baby. Stop before you make a big mistake. Stop before you turn and walk away. Give me time, let me change your mind. Oh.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지금 저희 짧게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이미 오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네.
자, 대기하시는 분들은 앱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우리가 더우니까 자꾸 자꾸 꿉꿉하고 덥고 막 이게 냉장고 문 열었다 닫았다 하고 자꾸 내 속으로는요.
아, 지쳐요, 지쳐요.
내 속으로 들어가는 게 차가운 음식밖에 없잖아요. 뭐 냉면 먹었어요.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었어요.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그러니까 차가운 거 차가운 거 물도 찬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 여름에 내 속은 더 차가워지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장님.
네, 맞습니다.
네.
이 여름에는 우리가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양의 기운이 바깥으로 배출이 돼요. 그러니까 속이 더 차져요.
아,
그러니까 그냥 자연적으로 우리가 체온 조절을 위한 그런 땀 배출로도 몸이 차지는데 더우니까 특히 이 수능 공부하시는 분들은 더 찬 걸 많이 타져요.
그쵸.
왜냐하면 답답하니까. 그래서 속이 더 차지니까 배탈이 많이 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 보양식은 더운 음식으로 많이 드시는 거예요.
네.
흑염소가 더운 먹거리입니다.
맞습니다.
전
그래서
맞습니다.
궁금한 게 저희 집 남자들은 열기가 너무 많은데 남자들이 이걸 좀 먹어도 괜찮을까요, 원장님?
네.
네, 와우흑고 저의 걸작인데요.
네.
거기 달팽이가 들어갔잖아요. 달팽이의 성질이 찹니다. 그래서 흑염소의 더운 성질을 달팽이의 찬 성질이 잡아주기 때문에 드실 수 있어요.
네.
만약에 더 드시고 싶다, 정말 열이 많으시다 그러면 시원하게 드시면 되고요. 얼음에 띄워서 드세요.
오.
정말 맛 좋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맛이 좋아요. 그 얘기 딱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네.
정말 맛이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제가 예전에 먹었던, 우리 사실은 이 흑염소를 먹어야지 하면은 또 여기저기 아름아름해서 누구네 집 가서 거기서 지키고 서서 있다가 기다렸다 다려가지고 오고 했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렇게 해서 먹었던, 뭐 물론 좋았기도 했었지만 그런 맛과 좀 다르더라고요.
네. 음.
아, 맛을 정말 이 맛의 조화를 잘 잡아냈구나라는 게 21가지의 전통 원료까지 들어가서 이게 정말 궁합이 맞다고 하죠. 맛의 궁합도 맞고 이 원료 자체의 궁합도 맞게끔 정말 잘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드셔보시면 이거 흑염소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맛이 좋아요.
네.
그래서 저희 아이도 정말 어렵지 않게 쉽게, 그러니까 사탕 같은 거 옆에 놓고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맛있게 먹는다니까요.
그쵸. 사탕이 필요 없어요. 그냥 이제 애들한테 먹어라 먹어라 쫓아다니면서 전자레인지 데워주실 필요 없고요.
네.
놔두면 애들이 한번 먹어보잖아요.
네.
어? 내가 먹게 되네. 이런 걸로 드셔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요. 입 짧은 우리 남편들도 잘 먹죠.
그쵸. 우리 부모님들 더 좋아하시죠.
<laughs> 네. 그럼요. 자, 여러분 지금 오신 분들 너무나 잘하셨고요. 워낙에 뭐 흑염소가 좋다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어디서 어떻게 내가 좋은 제품을 고르느냐가 문제죠. 자, 윤홍일 원장님의 바로 그 와우흑고 흑염소 진액을 보여드리는데 한 달에 2만 원대로 가능하세요. 앱으로 오시면 즉시 할인 받으실 수 있어서 사실 이런저런 데 알아보셨던 분들은 가격이 얼마나 좋은지를 아실 겁니다.
네. 8개월치를 가져가신 거예요, 여러분.
네.
지금 뭐 한두 달 드시는 게 아니라 8개월치를 가져가시는데 한 달에 28,000원대로 나눠내실 수 있고요. 4개월치를 가져가신다 할때도 한 29,000원대인데 사실은 우리 온 가족 먹을 거예요 라고 하시면 저는 8개월치 한 두 세트 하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
지금 한 포에 709원꼴로 맞춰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년 여름에 조금 더 건강해져야겠다라는 기대감으로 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모바일 앱으로 오시면 빠르게 만나실 수 있고요. 10% 할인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노래 부르면서 붉은 태양처럼 야야야후 빠라빠빠빠라빠빠 크게 소리쳐봐. 그대는 내 거야. 사랑해 좋은 걸 느낌이.